꽃바침. 오는 시월로 예정된 비티에스 무료 콘서트 소식에 부산 숙박업계가 어이없게 폭리를 취하려 하자 아미가 분노했습니다. 논란이 심화되자 부산시는 전 기관을 소집하는 회의를 통해 강력한 대책을 마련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는데요. 이번 문제로 인해 대한민국에 대한 전 세계적인 부정적인 인식이 생길 수 있다는 우려는 물론 방탄소년단까지 직접적인 피해를 받게 될 수 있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방탄소년단의 팬들이 들고 일어나자 부산 숙박업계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아미가 보여준 행동에 과거 이미 미국에서 보여줬던 사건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아미를 건드리면 어떻게 되었는지 이번 사건부터 통쾌한 과거 사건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일. 방탄소년단 피해. 이천삼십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를 기원하며 방탄소년단이 무료로 콘서트를 개최한다는 소식이 공개되자 부산 지역 숙박료가 일제히 치솟았습니다. 이번 부산시 숙박료 논란은 상식적인 수준을 한참 넘어선 상태인데요. 숙박 가격을 평소보다 서른 배 넘게 올려 예약을 받거나 기존 예약을 강제로 취소하고 가격을 올려 새로 예약받는 사례도 잇따랐습니다. 팬들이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 공개한 내용을 보면 기장군 호텔은 이 박에 천만 원이나 됐고 해운대구 호텔의 바다 전망방은 하루 이백칠십오만 원, 도시 전망방은 백육십오만 원을 내야 예약할 수 있었습니다. 도가 지나친 숙박업계의 횡포로 인해 비난 여론이 거세지자 좋은 의도로 무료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는 방탄소년단이 되려 큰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이에 분노한 네티즌들은 앵간히 해야지 진짜. 다시 코로나 이전처럼 외국으로 다 나가버려야 정신들을 차릴 건지? 검색해보니 그 다음 주 주말에 십오만 원 하는 숙소가 칠십만 원 올라와 있네요. 엑스포 개최하면 바가지 씌우겠다는 말로 들리네요. 엑스포 유치는 숙박업소만 배불릴 듯 와 같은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방탄소년단 팬들이 커뮤니티에 부산 숙박업체들의 만행을 대대적으로 알렸습니다. 이에 부산시가 강력 대처에 나서겠다고 이십팔 일 밝혔는데요. 또한 터무니없는 바가지 요금으로 역효과가 우려되자 부산시는 이날 점검반을 확대 편성해 지도 점검을 계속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시는 강력한 대책 마련을 위해 삼십 일 박형준 부산시장 주재로 정기관을 소집하는 회의도 연다고 했는데요. 부산시는 이번에 엑스포 유치 때문에 방탄소년단 무료 콘서트를 유치한 것인데 오히려 이것 때문에 엑스포 유치에 먹칠을 할까봐 비상상황이 되었습니다. 부산은 방탄소년단을 불러 세계적인 영향력을 바탕으로 이천삼십 부산 세계박람회의 유지를 기원하기 위해 이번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에 부산시장은 직접 국위선양의 주역인 방탄소년단에게 병역특례를 제공해야 한다 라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때문에 아미의 반발에 부산시는 더욱 비상이 되었고 어떤 수를 써서라도 숙박업체들의 비정상적인 폭리를 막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숙박료뿐만 아니라 교통 불편을 방지하고자 공연 당일 도시철도와 시내버스를 대거 증편 운행하고 셔틀버스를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논란이 지속되는 과정에서 방탄소년단 역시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팬들은 방탄소년단이 지금껏 전 세계적으로 케이팝과 한국의 문화를 알려온 노력이 부산 숙박업계의 횡포로 물거품이 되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 한인택시 담합. 사실 방탄소년단 콘서트로 인한 횡포는 부산 숙박업계가 처음은 아닙니다. 지난해 방탄소년단의 엘에이 콘서트 당시 한인택시의 가격 담합으로 수많은 팬들의 발이 묶여버리는 일이 발생했는데요. 통신이 잘 되지 않고 우버 택시를 잡기도 힘든 상황에서 한인택시들은 폭리를 취하려고 했습니다. 부산 콘서트 개최 소식에 줄줄이 인상된 부산시 숙박료처럼 택시요금 역시 비상식적인 수준으로 치솟자 그 피해는 고스란히 팬들에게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 가수의 그 팬이라는 소리를 듣는 방탄소년단과 아미의 위기 대처 능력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팬들은 직접 트위터 등을 통해 소통하며 버스를 대절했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편안하게 숙소까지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바가지 택시 비용으로 폭리를 취하려던 한인 택시들은 오히려 외면당하면서 빈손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아미를 건드리면 어떻게 되는지 제대로 보여준 사건이 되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아 꽃이다, 흥이다, 팬들을 우습게 보면 다른 길을 찾아버리는 겁니다. 와, 진짜 나빴네, 다행이다. 레알 삼백 불에 주차비 별도라더라. 예약 받아놓고 방탄거인지 몰랐다고 가격 올린다고. 장사꾼들 속은 어째 한국이고 외국이고 똑같냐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국위선양을 몸소 실천하고 있는 방탄소년단이 이천삼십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를 위해 무료 콘서트까지 준비한 만큼 부디 이번 바가지 요금 사태가 진정되어 전 세계에 다시 한번 방탄소년단의 선한 영향력이 전해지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